소방사 김아무개, 나이 32세. 만삭의 아내가 몸을 풀러 간 사이 불이 났다는 신고를 받고 급히 현장으로 달려가 안쪽에 사람이 있는 것 같다며 불 속에 뛰어들다. 검은 연기에 휩싸여 전신에 3도 화상을 입고 병원으로 실려가 응급실에 눕다. 화재 진압을 마친 동료들이 속속 병원으로 달려오고 검은 그을음이 폐에 가득 차 고통조차 느낄 수 없을 때쯤 의식이 잦아들다. 심한 화상과 폐 손상으로 손을 쓸 수 없어 한 시간도 버티지 못할 거라며 가족에게 알리라 했지만 초산 후 몸도 추스르지 못한 그 아내에게 차마 입이 떨어지지 않아 아직 현장이 정리되지 않은 모양이라 피가 맺히도록 잇몸을 사려문 채 거짓말을 하고 돌아와 보니 3시간이 지나도록 소방사 김아무개 아직도 호흡기를 물고 있다. 6시간이 지나고 시골에서 청천벽력 같은 소식을 듣고 노모가 올라와 온몸에 붕대를 감고 있는 자식을 보며 내 자식이 아니라며 내 자식은 어디 있냐고 통곡하다 실신할 때까지도 소방사 김아무개 심장이 뛰고 있다. 지금 당장 호흡이 멈춰도 이상할 것이 없다는 의사의 소견에도 꼬박 하루가 더 지나고 첫 아이를 낳았는데 병원에 와보지도 않았던 남편과 남편의 직업이 서운하기만 했던 그 아내가 아기를 낳은 채 영문도 모르고 응급실에 들어왔다가 병상에 적힌 남편의 이름을 보고 무너지다. 울음조차 토하지 못한 채 신랄 같은 숨만 쉬다가 가만히 아기의 손에 붕대가 감긴 손가락 하나를 쥐어주자 의식도 없는 소방사 김아무개의 눈가에 미소 같은 물기가 번지고 죽을 힘을 다해 뛰던 그의 심장이 멈추다. 이 시는 전국 공무원 노동조합에서 주최하는 공무원 노동문화 아카데미에 출품되었던 현실에 기반한 시이기도 합니다. 이 현실이 특수한 어느 소방관의 현실이 아니고 소방관이라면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는 현실이기에 가슴이 아프고 저는 소방관들에 대한 무한한 존경과 감사, 그리고 그 감사의 크기만큼 또 죄송하고 짠한 마음이 있습니다.
이 마음은 제 마음뿐만 아니라 모든 국민들의 마음이라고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 국가는 이 국민들의 마음을 마음으로만 존재하게 하지 말고 법과 제도와 예산으로 반영될 수 있도록 적극적인 조치를 해주실 것을 요청하면서 진보당도 오늘 별도의 입장을 냈습니다만 여러분들과 함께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